슈반꿀 슈반꿀 신나는 노래 네오신이 불러본다. 쿵쿵땅 쿵쿵땅. 슈반꿀 매매 기법은 네오카 버스터는 이유지. 오늘 하루 힘들어도 슈반꿀 있으니 행복하구나. 슈반꿀 슈반꿀 신나는 노래 네오신이 불러본다. 슈반꿀 슈반꿀 서글픈 노래 네오신이 불러본다. 유행가 유행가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본다. 유행가 유행가 서글픈 노래 가슴 치며 불러본다. 슈반꿀 슈반꿀 신나는 노래 네오신이 불러본다. 슈반꿀 슈반꿀 서글픈 노래 네오신이 불러본다. 슈반꿀 서글픈 노래.
雨に濡れた空。
들어왔나요? 출첵. 들어왔네요. 출첵 해주세요. 출첵. 오늘 빨리 하고 갈 거야. 빨리 하고 가야 돼. 축구가 있네요. 축구. 예, 생각을 못했네요. 축구가 있네. 자, 빨리빨리 합시다. 출첵이 없는데? 출첵을 해주세요. 출첵은 누구누구 왔어요. 채팅이 안 보이지? 채팅이 안 보입니다. 출첵, 출첵. 아, 예. 예. 네. 출첵 부탁드리겠습니다. 출첵. 오늘 빠르게 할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아무도 없나? 출첵인데 없네요. 뭐 한다고 그랬지? 빨리 하자, 빨리. 빨리 하자. 도지 오늘 하나 볼 거고, 지지저항선 좀 그릴 거고, 라딘 지표님 거 빨리 한번 보고, 웹소설은 나중에 하고, 네. 도지 한번 봅시다. 도지, 도지. 제 오늘 좀 리스트업을 제가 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3명밖에 없네. 좋아. 3명 좋아. 도지 가자, 도지. 도지 가보자. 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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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지. 도지 가보자. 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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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지. 잠깐만. 화면 좀 이쪽으로 하고 키우고. 앱이 확실히 앱이 빠른 것 같아. 도지, 도지 보자. 도지, 도지, 도지. 빨리 끝내고 축구 보러 가야 돼요. 네. 오늘 토트넘 경기가 있네. 아, 주말에만 방송해 준다. 2시간 프레임 볼게요. 복동이 잘 들리지? 네, 2시간 프레임. 아, 이게 흘러내렸네. 그죠? 그죠? 2시간으로 역매수 잡기 좋은데? 스윙으로 역매수 자리인데? 쇼자리가 아니라? 에이, 예, 역매수 자리 아니겠습니까? 스윙으로 잡기 좋은 자리. 아까 복동이가 숏이라 그랬는데? 숏이라 그랬는데? 자, 일단 스윙으로 봤을 경우에는 지금 여기 밑으로부터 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주면 좋을 것 같아. 예. 나 같으면 죽고 싶은 자리에, 죽고 싶은 자리. 죽고 싶은 자리.
네, 여기서 죽고 싶은 자리 역매수니까 이제 역매수를 한다 그러면 이제 범위는 어디까지 잡느냐면 매수 포지션을 만약에 여기서 잡는다 치면은 자, 밑꼬리에서 잡아요. 밑꼬리에서 여기 안 보이냐 왜? 좀 치울게. 여기서 잡는다 치고 화면을 확대를 해봅시다. 네, 여기서 이제 매수 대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여기서 이기 저점 여기서 이제 입 벌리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거는 역매수예요. 역매수. <laughs> 항상 난 역매수야. 지금은 역추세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추세는 하방이에요. 하방이긴 해요. 네, 지금 역매매를 지금 연습하고 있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하방이에요. 하방. 자, 14.5잖아. 그죠? 계산기를 두드려요. 자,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14.5% 뭐 나왔노? 얼러트가 떴습니다. 이더 새우 나왔습니다. 이더 새우. 자, 14.52잖아. 그죠? 곱하기 0.66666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익절가는 9.67이 나와요. 9.67. 9.67. 이거 나중에 다 기록해 둘 거야. 나중에 또 봐야 되니까. 아, 9.67. 이 정도 9.67. 여기서 나누기 2를 때립니다. 나누기 2. 4.83 나와요. 4.8. 네, 이렇게 손익비를 잡고 들어가는 거예요. 역매수 자리는. 이렇게 잡고 들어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자리 잡고 들어가는 겁니다. 원래 이거 아직 다 모든 코인들을 아직 안 정했지만 이게 기본 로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와 있긴 한데, 예, 좀 더 이게 정확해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오차 범위를 제가 조정을 못한 겁니다. 지금 이 9.3 거의 비슷하죠. 9.6인데 얘는 9.3으로 나오죠. 예, 4.6인데 4.8인데 4.6 좀 차이 나죠. 오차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스윙으로 가져가실 분들은 여기서 매수를 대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매수 대기. 자, 이제 우리는 단타도 봐야 되겠죠. 단타. 단타는 15분봉.
15분봉. 15분봉 많이 나왔네. 그죠? 15분봉은 여기서 계속 먹겠네요. 그죠? 15분봉은 짧게 먹는 거잖아요. 그죠? 얼핏 봐도 3분의 2 구간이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 여기는 한번 죽었겠네요. 이제 죽었겠고, 여기서 한번 1승, 1승 1패 죽었고, 2승 1패, 3승 2패, 3승 2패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역추세 매매입니다. 역추세 매매. 지금 자리 똑같아요. 지금 5분봉으로 본다 그러면 똑같아요. 이 자리 잡고 지금 오른쪽에 손익비 대충 보면 2.8이잖아요. 그죠? 2.8로 잡으면 되죠. 여기서 2.8. 만약에 5분봉 매매를 한다 그러면 2.8, 2.8. 딱 지금 딱 2.84. 지금 딱 끝나는 자리 이 정도예요. 이 정도. 5분 매매는 지금 거의 일자까지 도달했어요. 그죠? 그러면은 5분 매수는 파기예요. 파기. 포지션이 없습니다. 이제 여기서 끝. 그 다음 파동을 기다려야 됩니다. 5분 매매 단타는. 네. 그 손익비기 때문에 3승 2패를 해도 수익이잖아요. 그죠? 손익비로 지금 싸움, 두 배 싸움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죠? 2승 1패만 해도 똔똔이야. <clears throat> 그런 방식입니다. 자, 오늘 뭐 한다 그랬지 또? 오늘 지지선 대충 그을 건데, 지지선 긋는 거 그냥 간단합니다, 진짜. 예. 제가 현물로 지지선 저항을 그었는데, 이제 선물로 지금 그을까 생각 중이거든요. 그래서 왼쪽은 항상 보는 게 우리 현물, 바이낸스 현물로 해놨었는데, 이제 오른쪽에, 아이고, 바이낸스 현물이었는데, 이제 선물로 이제 해볼게요. 그래서 저는 지금 주 단위로 지지 저항선을 긋는데, 만약에 차트가 망가지거나 하게 되면 좀 더 타이밍을 봐서 긋는 게 좋겠죠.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7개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예. 4시간 분봉으로 바꾸고요. 예.
차트 비슷한가요? 다 비슷하죠? 그죠? 비슷하죠? 4시간, 왼쪽 4시간, 오른쪽 4시간이에요. 그죠? 똑같습니다. 가격이 조금 차이가 날 뿐이지. 예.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크게 지지저항선이 별거 없습니다. 그냥 눈대중으로 대충 찍습니다. 그냥. 예. 화면 한 개로. <laughs> 네, 화면 한 개로. 예, 알겠습니다. 네, 화면 한 개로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clears throat> 비트코인 4시간 차트입니다. 4시간 차트. 그죠? 이렇게 보면 큰 게 보이시겠죠? 그러니까 대충 이제 이렇게 긋는 거죠. 파란색으로 지지저항선을 긋는 겁니다. 노하우 이딴 거 없습니다. 그냥 대충 그리면 됩니다. 이렇게 대충. 고점은 색깔을 조금 달리 해둡니다. 빨간색으로. 그죠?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좀 중요하다 싶은데 약간 빨간색으로 해둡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지저항선을 그리는 거예요. 쉽죠? 참 쉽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노약자 서비스. 자, 이렇게 하고 매물대가 대충 눈으로 보이잖아요. 그죠? 예, 이런 식으로 긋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런 큰 갭을 먹기 위해서. 예, 큰 갭. 이런 자리가 먹기 좋은 자리예요. 지금 이런 자리. 갭이 크잖아요. 그죠? 이런 자리를 노리기 위해서 이렇게 크게 지지와 마디선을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4시간 분봉으로 크게 그려요. 그러면은 먹기 좋은 자리, 지금 자리가 참 좋죠. 여기서 매도 뚫리면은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라서 스윙으로 갈 수 있는 자리, 이런 자리를 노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본인 스타일대로 4시간 분 그렇다, 나는 1시간으로 더 쪼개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타임 프레임을 쪼개가지고 또 여기서 또 그리시면 돼요. 30분 봉이나 1시간 봉이나. 그러면 그때는 색깔을 좀 다르게 해서 여기 있잖아요. 그죠? 여기 이렇게 하나 넣어 주시는 겁니다. 쭉 보고 있다가 추세 터지는 구간 말고 이렇게 비비는 구간 있죠? 이런데 하나씩 넣어 주는 겁니다. 얼추 다 완성이 돼 있죠. 그죠? 이렇게 해서 큰 지지 저항선을 찾아가지고 거기를 노리는 게 좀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그냥 대충 그렸죠, 그죠? 대충 그렸고, 자, 이더리움 그려볼게요. 4시간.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가 없어. 4시간 똑같이 여기는 빨간색. 굵직굵직하게 눈에 보이는 거 위주로 딱딱딱 찍습니다. 대충 찍습니다. 대충. 네, 이렇게 긋고요. 자, 이더리움 대충 그었죠. 아, 댓글이 리프레시 되고 있나? 댓글, 예, 댓글 듣고 있으시죠? 예, 이렇게 4시간 한 다음에 이제 1시간이나 2시간 보면 또 잘게 쪼갭니다. 이 무슨 개더리움 차트냐? 아, 네. 여기 한번 또 쪼개주고요. 여기 한번 또 쪼개주고요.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이런 게 이더리움 같은 경우 이런 게 먹기가 참 좋죠. 이렇게 사이 갭이 큰 것들, 이전에 많이 떨어졌던 것들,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도 한번 그어줍니다. 이렇게 대충 그립니다. 대충, 예, 대충. 그리고 여기도 있네요. 그죠? 이렇게 여기 많이 비볐네. 그죠? 이렇게. 예, 이렇게 대충 그려주고 매매를 해서 지지저항선을 가지고 대응하시면은 좀 더 유연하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여기는 조금 그리기도 하신데 넣어도 좋을 것 같네요. 네. 그 커뮤니티에 적어놓은 유튜브 커뮤니티에 보시면은 매물대 지지저항 대략 설명해 놓은 거 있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개념을 잡으시고 그리시면 되고, 이렇게 차트가 망가지면 이후로 또 다시 한 번씩 그리시고, 예, 그렇게 해서 주기적으로 한 번씩, 저는 주 단위로 지금 업데이트 하는데 아직 코인을 제가 많이 못 봐서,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심심할 때마다 한 번씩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우리는 5분봉으로 보자. 자, 이제는 다 그렸죠? 다 그렸고, 일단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한 번만 보고 라딘 지표로 넘어갈게요. 예. 자, 우리는 역추세 매매는 5분봉으로 매매를 하죠. 그죠? 5분봉.
네, 지금 여기 5분봉으로, 네, 지금 자리 한번 나왔습니다. 5분봉 자리 0.3. 이런 자리 좋아요. 이게 이 손절이 끼어 있는데 밑에 지지선이 있잖아요. 이런 자리는 과감하게 들어가도 좋습니다. 어차피 지지선 뚫리면은 당연히 손절해야 되는 거니까 이런 자리는 참 좋아요. 진입하기가 좋아요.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여기 물려있는 자리 있지 않습니까? 이런 자리 들어가기 좋습니다. 예. 그리고 77이잖아요. 77. 그럼 77이면 지금 역매수는 여기서 파기예요. 끝났습니다. 여기서 끝났습니다. 먹고 쉬는 자리입니다. 쉬는 자리. <clears throat> 거꾸로 이제 만약에 숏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런 자리는 좀 부담스럽죠. 왜냐하면 위에 저항선이 많이 열려 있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런 부분이나 이런 데가 참 좋아요. 그렇죠? 위에 딱 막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돼버리면 아주 좋죠. <laughs> 웬만하면 안 죽을 자리 골라서 들어가면 참 좋죠. 그죠? 이렇게. 지금 올라온다면 이제 여기서 이제 잡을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여기서 38, 77이죠. 77, 77. 이렇게 잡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역추세 매매 가지고 또 정추세로 매매하는 법이 있는데 그거는 다음 주에 설명을 드릴게요. 생각의 역발상 전환으로 해가지고 거꾸로 매매하는 거, 예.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일단 선 그어놓고 여기서 대기한다 생각하고 이더리움만 볼게요. 이더리움 아까 시간대가 9시 55분이잖아요. 그죠? 여기죠, 여기. 비트가 타점이 거의 이제 비슷한 타점이 여기죠. 여기예요. 그러면 여기는 6.6. 여기도 좋죠. 밑에 저항선이 있잖아요. 그죠? 이런 자리 좋습니다. 저항선 딱 걸려있는 자리 좋습니다. 새우가 나타났네요. 예. 1.3, 1.32. 똑같죠? 비트하고 거의 똑같죠? 딱 여기가 이제 매수는 역매수는 끝나는 자리입니다. 파기하는 자리. <laughs> 이더가 힘들어요. 이더가. 저도 많이 해봤는데 비트는 정말 쉬운데 역매수 이더는 너무 심하게 움직여. 그렇습니다. 이렇게 자리고 만약에 거꾸로 본다고 한다면 숏으로 본다고 한다면 6, 7에서 1, 3, 2. 이렇게 쭉 이렇게 미리 그리는 거는 이게 쪼고 있는 겁니다. 쪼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계속 이렇게 그려지기 때문에 이 점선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거란 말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 갔을 때 정말 좋은 자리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얘가 repainting이 되는 거니까 계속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죠? repainting이 돼서. 그죠? 그렇습니다. 만약에 하락이 나오면 그냥 이렇게 되겠죠? 우리 항상 이렇게 하는 거 항상 염두에 두는 거죠. 이게 아니라 그러면 여기서 갑자기 고래들이 출몰해서 세게 빠진다. 그러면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다시 또 하방으로 되겠죠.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역주도 재밌어요. 처음에 할 때는 정말 제가 쫄렸는데, 지금 너무 거의 이제 확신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너무 재밌어. <laughs> 네, 너무 재밌어요. 네. 1분봉도 재밌, 1분봉, 3분봉은 아침에 해야 돼요. 아침에. daytime에 해야 재밌습니다. 거래량 없을 때. 1분봉, 3분봉은 거래량 없을 때. 제가 한 것들을 보면, 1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1분봉으로 오늘 한 거 보면, 5시에 짤막 먹고, 6시에 짤막 먹고, 그죠? 두 번 먹었네. 이더 같은 경우에도 1분으로 보면, 4시, 5시. 오늘 매매 오후에 조금 했었어요. 오후에. 이런 식으로 짤막짤막하게 먹습니다. 채널의 3분의 2만 먹는 거예요. 채널의 3분의 2만. 승률 높으면 재밌습니다, 진짜. 이평선 아닙니다. 이평선 아니에요. 뭐 하려고 그랬지? 다 내가 어쩌다 이렇게 여기까지 왔지? 예. 아유, 정신없어. 아, 그렇지. 여기지. 자, 했죠? 예, 그렇게 대응하면 되고, 오늘은 라디님이 주신 소스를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소스를 제가 받았거든요. 소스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여기서 소스 나중에 공유해 드릴게요, 여러분. 인디케이터 하나 만드시고, 보이시죠? 자, 크게 해드릴게요. 인디케이터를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는 겁니다. 붙여넣기. 그죠? 붙여넣기 합니다. 붙여넣기 들어갔죠, 소스가. 그리고 저장을 누르고 지금 주신 거는 슈퍼 트렌드 전략이에요. 여기다가 이름을 바꿔요. 라딘 지표. <laughs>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시면은 저장이 되고요. 그리고 차트에 넣어 주시면은 이렇게 차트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라디님께서 5분봉으로 하는 슈퍼 트렌드 전략입니다. 슈퍼 트렌드 전략. 그죠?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얼핏 봤을 때 더블 슈퍼 트렌드 전략 같아요. 더블 슈퍼 트렌드 전략. 좀 역추세 하나 떴죠? 예. 1분봉. 자, 1분봉에서 역추세가 떴습니다. 예, 이렇게 한번 맛보기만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숏자리입니다. 아까 그어 놓은데 거의 떴죠? 그죠? 예, 이렇게. 이제 기다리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숏. 과연 봅시다. 갈지. 근데 시간대가 보통 이제 10시 반 이후로는 1분봉, 3분봉을 하면 안 되고 5분봉, 15분봉으로 접근해야지 좋습니다. 워낙 거래량이 터지기 때문에. 자, 보자. 라디님이 뭘 만드셨는지 봅시다. 벅스. 아, 오늘 벅스 안 봤구나. 벅스 볼게요. 벅스. 벅스 봐야지. 벅스. 예, 거래 알람은 여기에 뜹니다. 제가. 예, 벅스랑 고래 시작 시그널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벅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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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벅스. 벅스는 현물로 봐야 돼요. 벅스는 우리가 망한 것 같던데, 벅스는 숏만 치면 됩니다. 벅스는. <laughs> 우리 벅스는 숏만 치면 돼. 자, 저번에 했던 자리까지 나왔네요. 오후에 했던 자리까지 나왔네요. 지금 스윙으로 가져가실 분들은 여기서 잡아야 됩니다. 여기서 벅스는 현물을 여기 지진 하나 있죠? 여기서 모아가는 게 좋습니다. 현물 스윙. 그리고 단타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15분봉 단타. 여기 한번 나왔네요. 그죠? 15분봉 단타. 여기 이런 데 주어야 됩니다.
그리고 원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죽습니다. 여기서. 예, 여기서 죽습니다. 신호 나오고 여기 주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안 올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보통 여기 사이 이렇게 단타는 이렇게 여기서 죽고요. 예. 청산 같은 경우에, 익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정도에서 기다리면 됩니다. 한 번씩 이렇게 누가 긁어주니까 여기서 매도 잡으면 괜찮습니다. 뭐 하다가 딱 일로 왔죠. 라디님 거 보다가 왔죠. 예, 라디님 거. 아, 도지 잠깐만. 아, 도지 쇼스 샀다는데. 아, 네. 복동이 쇼 탔다고 합니다. 예, 어디서 쇼신지는 모르겠.